즉, 여러분이 잠자는 시간에도 24시간 동안 여러분의 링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쿠팡 파트너스 하는 방법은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따라올 수 있으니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차근차근 미션을 수행해서 쿠팡 파트너스로 수익을 만들어 보세요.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보자.
지난 영상에서 트위터로 쿠팡 파트너스를 해야 하는 이유와 준비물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유료 강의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하나씩 시리즈로 아주 상세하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트위터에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할 수 있는지 그 실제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파리 회장님의 트위터를 활용한 쿠팡 파트너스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휴대폰과 컴퓨터 모두에서 가능합니다. 한 개 쿠팡 파트너스 글을 올리는데 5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심심할 때, 할 일 없을 때, 친구 기다릴 때 등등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PC에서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트위터에는 트렌드라는 탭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인기 있는 검색어들을 보여주는 탭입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인기 검색어를 이용하면 쿠팡 파트너스 유입을 늘릴 수 있습니다. 첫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 파트너스는 상대방이 나의 링크를 클릭 후 해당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24시간 이내에 다른 제품을 구매했을 때 발생되는 수수료도 지급됩니다. 즉, 인기 검색어를 이용해 쿠팡 파트너스 유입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일단 트위터 인기 검색어 중 다마고치 키워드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트위터에 검색해봤더니 다마고치를 인증하신 분들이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품 검색에 다마고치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다마고치 상품들이 쿠팡 랭킹 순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최근에 화제였던 귀멸의 칼날이라는 만화 영화의 캐릭터가 들어간 다마고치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해당 상품에 가져가시면 이렇게 상품 정보 그리고 링크 생성 두 개의 버튼이 나옵니다. 먼저 상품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말 그대로 쿠팡에서의 상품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상품 제목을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트위터로 돌아오셔서 트위터 화면 오른쪽 맨 아래에 있는 트윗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What's happening 이라고 쓰여진 부분을 클릭하시고 아까 복사해두었던 상품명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글이 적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팡글을 적으실 때는 상품과 관련이 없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쿠팡으로부터 제재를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시 다마고치를 검색했던 쿠팡 파트너스 페이지로 돌아와 주세요. 이번에는 링크 생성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화면 가운데 위치한 URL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쿠팡 링크가 복사되는데요. 이때 아래에 수수료를 제공받는다는 문구를 반드시 쓰라는 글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문구를 적지 않으면 쿠팡에서 제재가 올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트위터로 돌아오셔서 쿠팡 링크와 수수료 문구를 적어주세요. 다 되셨으면 이제 제품 이미지를 가질러 쿠팡의 상품 페이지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제 상품 이미지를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윈도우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검색에서 캡처 도구를 검색해 주시고 실행해 주세요. 애플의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방법으로 캡처를 해주시면 됩니다. 윈도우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캡처 도구가 나오게 됩니다. 캡처 도구는 화면 외곽으로 옮겨주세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원하는 영역만큼 이미지를 drag and drop 해주세요. 그 다음엔 캡처하신 이미지를 복사하시면 되는데요. 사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복사를 눌러주세요. 주의사항은 캡처할 때 상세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는 쓰시면 안 됩니다. 상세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의 경우 디자이너가 제작한 이미지가 첨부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나중에 저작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뒷 배경이 흰색인 제품 사진들 위주로 캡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트위터로 돌아오셔서 복사한 이미지를 붙여넣기 하시고 트윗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쿠팡 글이 트위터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쿠팡 파트너스 글 한 개를 업로드 완료했습니다. 영상으로 하나씩 보여드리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딱 한 번만 손에 익으면 1분에 한 개씩 트윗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를 더하면 진짜 끝이 납니다. 이 부분은 두 번째 영상에서 설명했지만 중요한 내용이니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트위터 프로필로 돌아와 주세요. 그리고 회장님들의 트위터 프로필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그 다음 쿠팡 파트너스 메인 화면 맨 오른쪽 위에 있는 여러분의 이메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은 내 정보 관리를 눌러주세요. 웹사이트 목록 아래에 보이는 빈칸에 아까 복사해둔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바로 밑으로 오시면 아까 추가한 주소 옆에 체크 표시가 있는데요. 파란색이 되도록 체크해주세요. 혹시나 화면 아래쪽에 다음과 같은 문구가 보인다면 마찬가지로 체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맨 아래에 있는 저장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트위터 페이지가 쿠팡 파트너스와 연결이 완료됩니다. 번거롭더라도 이 과정을 안 거치면 쿠팡이 제재를 가할 수 있으니 쿠팡 글을 올리는 여러분만의 페이지를 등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PC와 동일합니다. 차근차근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폰으로 하는 방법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색 사이트에서 쿠팡 파트너스를 검색해 주시고 영어로 쿠팡 파트너스라고 된 사이트를 눌러주세요. 사이트에 접속하셨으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검색창에 찾고자 하는 상품을 적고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상품을 고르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상품 페이지 그리고 링크를 만들 수 있는 페이지로 접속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 일단 상품 정보를 확인해 볼게요. 상품 페이지에 들어오셨다면 상품 페이지를 캡처해주세요. 화면 캡처하는 방법은 화면에 나온 방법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상품 제목을 복사해주세요. 그 다음 새 탭을 만들어주신 후에 트위터를 검색하시고 접속 후 로그인해주세요. 화면 맨 오른쪽 밑에 다음과 같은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걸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트윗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복사해뒀던 상품 제목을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좀 전에 봤던 쿠팡 파트너스 페이지로 가셔서 이번엔 링크를 누르고 URL 복사를 눌러주세요. 트위터로 돌아오셔서 링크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앞서 설명드렸던 수수료 문구도 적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트위터에 올릴 사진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파일을 눌러주세요.
이 중에서 아까 캡처했던 이미지를 찾으셔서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트윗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 아래에 트윗이 보내졌다는 문구가 나오는데요. 이제 여러분의 프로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방금 업로드한 쿠팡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캡처하는 것이 번거롭다면 정말 간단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상품을 쿠팡 파트너스에서 검색해서 찾으시고 링크 생성하기를 눌러주세요. 그 후 URL 복사를 눌러주세요. 트위터로 와주시고 화면에 표시된 트윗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방금 복사한 URL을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수료 문구도 넣어주신 후에 트윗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쿠팡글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캡처가 번거롭긴 하지만 이미지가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기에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어떻게 트위터에 쿠팡 파트너스를 연결할 수 있을지 그 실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역시 미션이 있습니다. 본인 트위터 계정에 쿠팡 파트너스 글 5개를 올린 후 블로그, 인스타 등 본인의 계정에 샵 흙회장 해시태그를 해주세요. 실제로 실행하신 회장님이 10명 이상이면 다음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쿠팡 파트너스에서 밀어주는 링크들을 가져오는 방법, 그리고 키워드 찾는 방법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끝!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봐요.